아, 켜졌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송일대 교수라고 해요. 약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죠. 일본에서 유학도 했어요. 철이 없었죠. 약이 좋아서 유학을 했다는 자체가. <laughs> 부끄럽다. 오늘은 경성대학교 제약공학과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. 처음이라 많이 어렵겠지만 걱정 말아요. 수업엔 공격적이니까. 그렇다고 무서운 교수 아니니까 피하지 않기로 약속. <laughs> 귀여워. 부끄러워하지 말아요. 배우는 거 부끄러운 거 아니잖아. 제약공학과 무한학과 같아요. 일단 우리 학과는 여러분을 걱정시키지 않아요. 체계적인 커리큘럼만으로 따라가기만 해도 지엠피, validation, 생명공학기사 같은 제약 관련 자격증을 준비할 수 있고 약대 진학 준비도 쉬워지죠. 거기다 어디서도 보기 힘든 임상연구도 가르쳐줘요. 누가? 내가. <laughs> 그리고 일 학년 때부터 연구실 소속 학생연구원이 될 수 있어요. 연구일을 미리 경험해 볼 수 있죠. 일본 해외 유학이나 한의학연구소, 한국생명과학연구원, 학과 네트워크를 통해 국내, 해외에 있는 여러 대학, 연구소와 연계도 가능해요. 최고의 교수님들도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어요. 저는 임상약리 전문이에요. 씁쓸하고 깊은 그 연구가 저를 많이 자극하죠. 아, 실험실 보여줄까요? 어, 수업 중이다. 놀라지 말아요. 나랑 같이 있으면 문제 없으니까. 잠깐만요. 여러분도 이런 걸 알 수 있어요. 실험실이 좀 넓은 편이에요. 있을 것도 다 있고. 아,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게요. 이건 약을 만드는 기계예요. 나랑 약 같이 만들래요? 백년 가약. <laughs>
이 기계는 여러분들이 먹는 알약을 만드는 기계인데, 자, 의약품으로서 어, 먹을 수 있는, 섭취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가루를 가지고 밀가루 반죽처럼 반죽화시켜서 건조를 시키고 수분을 날리고, 그리고 상하의 펀치에 의해서 압축을 해서 이제 알약이 나오는, 예, 그걸 만드는 기계입니다.
내가 만드는 약 먹고 싶죠? 안 줄 거야. 부끄러워하지 말아요.
어때요? 마음에 들어요? 마음에 들어 하니까 나도 좋다. 또 질문 있어요? 다 대답해 줄게요. 음, 졸업 후 진로? 너무 많은데.
제약연구원, 화장품 식품 분야 연구원, 약학 관련 변리사, 그 외에도 의학연구원, 의약품 생산 품질관리, 품질보증.
정말 다양한 걸 할 수 있어요. 어? 잠깐만요. 음, 안 알려줄 거야. 만나면 그때 해줄게. 나중에 경성대학교 제약공학과에서 보기로 약속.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. 생각보다 대화가 잘 통하는 것 같아요, 우리. 헤어지기 싫다고. 다음에도 보면 되지, 바보야. 제약공학과에서 볼 수 있기 기대할게요. 즐거웠어요. 안녕.